이번 주는 카모라를 한번 잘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공격금지야. 아이씨. 좀 해보려고 하면 공격금지요. 짜증나게 씨. 마나 없어, 마나. 마나가 없어. 야, 이 맞다이로 들어와, 이. 아, 공격금지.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뒤에 있네. 맞다이로 들어와. 맞다이로 들어와. 한 번만, 한 번만 더, 한 번, 됐어. 끝났고, 이제부터는 염속성 화살을 안 쓰고 일반 화살을 씁니다. 얼음 갑옷 깔고, 주주주주. 마나 없어, 마나 없어. 마나 없어. 마나 없어. 마나 없어. 포카리나 하나 나왔으면은 포카리나 그냥 스타보건 죽기 때문에 적당히 마나가 줄어들 때쯤에 분위기를 써서 마나 채워주고 얼음 갑옷으로 얼음 내성 맞춰주고 여기 빡! 날려주고 <clears throat> 날려주고. 어우, 이번 주 깔끔했어. 안 죽은 것 같은데. 깔끔하게 끝내버렸지요. 펜릴이 아주 컨텐츠에 좋으니까 많이들 활용을 하세요.